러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닝 디자이너 스캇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동적 스트레칭, 러닝을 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준비 체조를 한번 쫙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두 번의 강의에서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제가 또 깜짝 놀랐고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때 나온 질문 중에 다른 영상에서도 이 요청이 들어왔었는데요. 제가 하는 동적 스트레칭 준비 체조를 한번 영상으로 천천히 1배속으로 찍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오늘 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저와 함께 준비 체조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Let's go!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발은 항상 even하게 쓰시고 맨 처음에 근육을 마사지하는 겁니다. 마찰을 통해서 근육에 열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치 근육아 우리가 운동할 거야 라는 신호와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배와 엉덩이, 허리, 다리 전체, 그 다음에 팔 부분, 그 다음에 목까지 전체적으로 근육을 한 번씩 마찰해 주시면 근육이 부드럽게 운동을 하기 위한 신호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무릎 관절 마사지를 할 건데요. 무릎을 완전히 폈을 때 앞에 kneecap이 움직일 겁니다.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근육이 kneecap을 홀드하게 되죠. 그래서 무릎을 완전히 펴고 힘을 뺐을 때 무릎 관절이 움직입니다. 가볍게 마사지 하시고요. 다음에는 무릎을 완전히 감싼 상태에서 밖에서 안으로 돌립니다. 이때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안에서 밖으로 또다시 돌립니다. 무릎을 계속 감싸고 계시는 게 중요해요. 무릎의 안정성을 느껴야 하거든요. 자, 이 동작을 통해서 종아리, 정강이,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리의 전반적인 근육의 활성화를 올려주는 겁니다. 무릎을 계속 감싸서 발을 모아서 같은 방향으로, 이때도 복근이랑 허벅지 안쪽에 계속 힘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완전히 앉지 않고 무릎을 살짝 앞뒤로 가볍게 움직입니다. 완전히 앉기 전에 약간 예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키 탈 거예요. 자, 양쪽으로 좌우로 움직입니다. 네, 이때도 무릎을 완전히 붙여서 팔꿈치 옆으로 벌리시고 손으로 무릎을 안쪽으로 모아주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완전히 앉았다 일어날 건데요. 이거 하실 때도 무릎을 최대한 붙이고 골반, 무릎, 발목의 가동성을 최대한 사용하는 겁니다. 앉고 일어설 때 고개 살짝 드시고요. 복근이랑 허벅지 안쪽 근육으로 앉고 일어서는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계속 코어에 집중하면서 바른 자세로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발목으로 중심을 잡는 건데요.
몸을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몸을 다 편 상태에서 발목으로만 앞꿈치를 한번 들렸다가 뒤꿈치 한번 들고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앞꿈치가 올라올 때 손이 앞으로 올라오고요. 뒤꿈치가 들 때 팔꿈치가 뒤로 나가게 됩니다. 최대한 몸을 세워놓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허리 돌리기입니다. 허리를 완전히 척추 사이에 두고 양쪽 근육을 받쳐주세요. 그 다음에 허리를 천천히 크게 돌려줍니다. 갈 수 있는 가동 범위를 최대한 가면서 돌리시면 좋습니다. 좌우로 한 네 번씩 정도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허리를 비트는 건데요. 이 동작을 할 때 몸을 바르게 세워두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하체는 최대한 흔들리지 않고 복근이 좌우로 트위스트하면서 근육을 약간 짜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어깨 스윙, front and back입니다. 앞뒤로 어깨를 한 번씩 교차하면서, 팔을 한 번씩 교차하면서 나가고, 팔이 뒤로 갈 때 뒤꿈치 들어주면서 가슴이 앞으로 쭉 나가죠. 이때 완전히 앞쪽 근육을 늘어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깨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뒤에 날개뼈를 쭉 짜주면서 나갑니다. 자, 이때 몸이 상체가 살짝 눕는다는 느낌으로 뒤에 날개뼈를 완전히 짜줍니다. 팔꿈치와 손이 내 몸 뒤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강력하게 뒤에 한번 짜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깨 스윙, 양쪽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서클을 만들면서 돌리는데요. 이때도 몸은 흔들리지 않고 어깨를 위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갈비뼈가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가 늘어나면 좋아요. 그 다음에 팔 스윙 앞뒤로 합니다. 이때도 어깨 중심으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팔이 귀 뒤에까지 나갈 수 있으면 좋습니다. 손으로 흔들지 마시고요. 꼭 어깨를 먼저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해서 큰 근육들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목 돌리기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받쳐놓고 합니다. 목 근육과 허리 근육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을 돌아갈 때, 목을 돌릴 때 허리 근육이 움직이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입을 살짝 벌리고 하면 목이 조금 더 힘이 빠지면서 관절의 가동 범위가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양쪽으로 한 번씩 돌려주시고요. 자, 손을 모아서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놓고 그대로 밀어 올립니다. 네. 이 상태에서도 쭉 보시면 몸은 그대로 있고요. 턱만 밀어서 이렇게 올려주죠. 이 상태에서 팔꿈치 붙으면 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깍지를 낀 다음에 뒤통수에 놓고 팔꿈치를 먼저 붙이고 아래쪽으로 쫙 끌어내리는데요. 자, 등이 round back 되지 않게 이 상태에서 목만 잡아서 끌어내립니다. 목을 완전히 껴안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다음 동작으로는 양쪽 사이드로 가는데요. 한쪽 그 옆에 관자놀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잡고 반대손은 허리를 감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늘려주면 목과 어깨 연결된 부분 함께 스트레치 되겠죠. 반대로도 바꿔서 그대로. 이때도 마찬가지로 몸은 그대로 바르게 세워놓은 상태에서 목을 가지고 스트레치를 해줍니다. 반대손이 뒤로 많이 감기면 그만큼 유연성이 좋은 거겠죠. 자, 그 다음에 side flexion이에요. 발을 다 모아서 허벅지 안쪽 근육 힘주고 팔은 귀 뒤에 모아서 올려줍니다. 이게 마치 수영할 때 크롤 동작하고 비슷하죠? 이 상태에서 좌우로 flexion을 합니다. 중심을 잃지 않고 코어랑 허벅지 안쪽 근육으로 잡아서 좌우로 flexion입니다. 자, 발을 어깨 넓이보다 살짝 벌리고 골반을 먼저 뒤로 빼고요. 한쪽 어깨를 위로 쭉 밀어 올리면서 약간 풍차 돌리는 느낌으로 몸을 최대한 위로 뻗어서 사용합니다. 위로 올라갔을 때 시선 살짝 들고 몸이 약간 뒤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쪽 당 5번씩. 자, 반대편으로 올라갈 때는 몸을 약간 틀어서 어깨 먼저 올라가야 됩니다. 자, 손보다는 어깨랑 골반 관절을 계속 사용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몸을 조금 더 부드럽게 쓴다는 거 유념하셔서 동작을 정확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split인데요. 안쪽 inner thigh muscle하고 그 다음에 로어 백을 하는 겁니다. 무릎 각도 90도 유지하고 발레 동작 발로 유지한 상태에서 하체는 이대로 잡아주시고 어깨를 한 번씩 깊숙이 앞으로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좌우로 반복하게 됩니다. 이때 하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몸을 바르게 잡아준 상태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때 엉덩이를 더 밑으로 내리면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릎을 펴고 발을 안쪽으로 모아주세요. 손을 모아서 바깥쪽 복숭아뼈를 터치합니다. 이때 골반을 먼저 뒤로 빼시고 무릎은 완전히 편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선은 고개를 숙인다는 느낌보다는 바닥을 쳐다보시는 게 더 좋아요. 배꼽이 허벅지에 붙는다는 느낌이요. 자, 그 다음에 팔꿈치 회전입니다. 발 어깨 넓이만큼 쓰시고, 자, 어깨는 고정한 상태에서 팔꿈치만 안으로 밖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어깨 뒤쪽 근육도 같이 부드럽게 연결될 거예요. 그 다음 동작은 팔꿈치를 몸쪽에 홀드 시켜놓고 팔꿈치 각도 90도로 잡아놓고 손바닥끼리 마주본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완전히 팔꿈치를 열어주는 겁니다. 이때 가슴이 확 열리게 되고 어깨 앞쪽 부분, 가슴과 연결된 부분이 더 스트레칭 될 거예요. 그 다음에 knee hug, 무릎을 껴안습니다. 깍지를 끼고 몸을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무릎만 가슴까지 쫙 끌어안습니다. 이때 밑에서 버티는 발 축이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축이 흔들리지 않아야 위에 올라가 있는 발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코어로 계속 중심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쿼드입니다. 그 다음에 정강이랑 함께 스트레치 할 수 있죠. 발을 뒤에 한 번씩 잡았다 당겨놓고 무릎은 무릎 옆에 붙여놓고 합니다. 몸을 바로 세워주시고 이렇게 한 6번 정도. 중심이 잘 안 잡힐 때는 팔을 앞으로 뻗어서 이 동작으로 중심을 잡아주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허들 스트레치인데요. 발목을 약간 잡아서 몸은 그대로 세운 상태에서 내전근을 위로 쭉 올려주면서 바깥으로 나가는 골반 근육, 그 다음에 옆구리 근육을 같이 써서 스트레치하는 겁니다. 허들 스트레치죠. 자, 그 다음에 이상근 스트레칭인데요. 발목을 잡아서 약간 제기차기 느낌으로 우리 닭싸움 할 때처럼 이렇게 쭉 잡아 올리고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몸은 항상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발목 안쪽 발목을 잡고 위로 약간 끌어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햄스트링 스쿠프예요. 자, 배꼽을 허벅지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먼저 세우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뭔가를 퍼올리듯이 하는데요. 먼저 골반을 뒤로 빼는 게 포인트, 그 다음 배꼽이 허벅지에 붙는다는 느낌. 손이 올라갔을 때 어깨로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내려올 때 발을 바꿔줍니다. 요렇게 해서 5번에서 6번 정도 반복하면서 햄스트링을 같이 자극해 주세요.
네, 여기까지 동적 스트레칭의 퍼스트 파트 준비 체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준비 체조를 도대체 왜 할까요? 자, 준비 체조는 관절 근육을 활성화시키죠. 근육은 따뜻한 걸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근육이 온도가 살짝 따뜻하게 올라가면 면역성도 증가하고 근육도 더 고무줄처럼 탄력이 생기겠죠. 자, 이때 근육에 탄력이 생긴다면 관절에도 훨씬 안전하게 관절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리는 거는 결국 근육의 퀄리티겠죠. 그래서 준비 체조가 꼭 필요한 겁니다. 자, 우리 몸에는 피가 모든 곳에 다 퍼져 있어요. 뇌에도 있고요, 장기에도 있고요, 각 모세혈관에, 각 기관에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할 때, 자, 운동을 시작하면 자, 이 심장에서 혈액을 다시 재분배하게 돼요. 자, 몸에 있던 피들이 다시 심장으로 모이면서 자, 운동을 하면서 근육에 뿌리게 됩니다. 근육의 혈액을 더 집중시키는 거죠. 이거에 대한 시간이 확실히 걸리겠죠. 그래서 최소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꼭 준비 체조로 이 혈액이 재분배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상 없이, 특히 겨울철에는 근육이 더 굳어지겠죠. 그래서 준비 운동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거나 옷을 조금 더 따뜻하게 입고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동적 스트레칭인 두 번째 파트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러닝에 대한 관절의 가동 범위를 조금 더 확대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 어드밴스 동작 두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Let's go, let's go.
이번에는 동적 스트레칭 두 번째 파트입니다. 바가 있으면 좋아요. 자, 골반을 뒤로 뺀 상태에서 가슴을 밑으로 쭉 눌러줍니다. 이때 어깨와 갈비뼈가 쫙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머리 가운데 손을 놓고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아서 몸은 가운데 위치하고 시선은 하늘 봅니다. 그대로 몸을 트위스트하게 되죠. 자, 이때 무릎을 펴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최대한 몸을 직선상으로 펴놓으면서 몸에 스트레치를 하시면서 허리 부분과 뒤에 햄스트링 부분을 같이 스트레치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런지 동작이에요. 고관절하고 척추를. 자, 이때 무릎 각도 90도 만들어 놓고요. 약간의 반동 괜찮습니다. 이게 준비 운동이니까요. 몸을 바르게 세우시고 뒷무릎 펴주시고 엉덩이가 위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 팔을 펴서 밀어서 갈비뼈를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바로 세워주세요. 자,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골반을 밑으로 내리는 게 여러분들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복근에 힘 주시고요. 그 다음에 종아리 및 햄스트링. 자, 발 뒤에 완전히 뻗어서 발목 각도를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뒤꿈치가 땅에 붙어주고 앞발은 살짝 세워주시고 손바닥으로 밀어줍니다. 이 미는 힘이 완전히 발 뒤꿈치까지 전달돼서 뒤에가 완전히 펴지면 좋아요. 네, 그 다음에는 발을 앞으로 살짝 가져와서 발을 뒤에다 하나 걸어놓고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자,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와서 밑으로 눌러주게 되면 이때는 가자미근, soleus muscle이라고 하는 가자미근이 조금 더 워킹하게 돼요. 그래서 그 가동 범위를 조금 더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달려갈 때, 치고 나갈 때 방해받지 않게요. 그 다음에 골반을 열어줍니다. 힙 오프너예요. 몸은 바르게 세워놓고 무릎이 가슴 쪽으로 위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사용합니다. 자, 이거 할 때 발로 돌리지 않고요. 무릎이랑 골반이 돌아간다는 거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자, 몸을 바르게 세워놓고 시선 앞에 보고 무릎하고 골반을 써서 돌립니다. 자, 반대편 발 뒤꿈치가 살짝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상체가 구부러지지 않고 그대로 골반의 가동성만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레그 스윙, 다리를 좌우로 흔드는데요. 자, 몸은 바르게 있고 뒤꿈치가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발 뒤에, 자, 뒤통수부터 발끝까지는 바르게 세워주시고 골반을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시선을 이때 정면을 보시면서 중심이 좌우로 넘어가지 않도록 골반이 완전히 그 가동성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한번 볼까요? 좌우로. 자, 몸은 최대한 가운데 세워놓고 골반만 크게 크게 좌우로 스윙합니다.
각자가 가진 근육의 가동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하시면서 그 가동 범위를 늘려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T자 앞스윙, T스윙인데요. 앞뒤로 흔듭니다. 같은 손, 같은 방향, 같은 발. 자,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을 앞뒤로 뻗어주는 느낌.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발을 든다는 느낌보다는 골반이랑 어깨를 먼저 들어올린다는 느낌이에요. 알파벳 T자를 우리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옆에서 보면요. 자, 이렇게 골반이랑 어깨로 잡아주죠. 앞뒤로 스트레치 한다는 느낌, 척추뼈가 다 앞뒤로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몸통 앞뒤로 접고 펴기 body folding인데요. 네, 복근의 힘을 잡아놓고 이번에는 왼손과 오른발이죠. 엇갈려 있습니다. 자, 반대로 돌았을 때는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쓰면서 몸을 접고 뒤로 펴주는 겁니다. 이것도 옆 동작 여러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옆 동작 보면 손을 앞으로 올 때도 중요하지만 뒤로 어깨가 뒤로 나가면서 골반이 뒤로 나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앞쪽 근육을 최대한 늘려서 여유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야 앞으로 숙여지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킥백이에요. 몸을 바르게 세워서 뒤꿈치 살짝 드시고 상체 흔들지 않게 꽉 잡은 상태에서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올라갑니다. 이때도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발로 차지 마시고요. 골반으로 찬다는 느낌으로 골반에 힘을 주셔서 하는 겁니다. 이때 복근에 힘 강하게 주시고 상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로지 골반 힘으로만 한 양쪽 당 10개씩 3세트 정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몸 흔들리지 않게 바르게 잡아주죠. 그 다음에 허들링입니다. 자, 몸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허들을 넘듯이 발을 뒤로 쭉 뺀 다음에 무릎이 가슴 쪽으로 당겨오면서 하시고 또 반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발을 뒤로 쭉 뻗어주면서 골반의 가동성을 계속 올려주는 겁니다. 시선은 바닥이나 앞을 보시고요. 옆으로 빠지지 않게 잡아줍니다. 무릎이 앞으로 왔다가 뒤로 쭉 나가죠. 골반을 더 부드럽게 열어주는 동작입니다. 허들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깨 관절 신전이에요. 뒤로 선 상태에서 잡아주고 최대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쭉 내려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늘려주시고요. 가슴 앞쪽, 몸의 앞쪽 부분 어깨 많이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손을 더 모아주셔도 좋고, 자, 뒤꿈치 살짝 들어주면서 아랫배를 앞으로 밀어줄 때 복근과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네, 여기까지 러디스캇과 함께하는 동적 스트레칭 1, 2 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준비 운동 시간이 10분에서 15분 정도가 걸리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 심장이 효율적으로 편안하게 근육에 필요한 혈액을 재분배할 수 있겠죠. 이 시간을 확실하게 마련해주면 근육의 퀄리티도 올라가고 여러분들 부상을 꼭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러닝하기 전에 뭐 다른 운동도 상관없습니다. 러닝하기 전에, 뭐 스피드 훈련하기 전에, 롱런 하기 전에 요럴 때 꼭 이 준비 체조를 잊지 말고 하시고요. 겨울철에 특히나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옷도 따뜻하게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준비 운동 시간은 평소 여름이나 가을보다 조금 더 길어지는 게 좋습니다. 근육이 확실히 풀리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지겠죠. 자, 우리의 근육은 여러분들 삼겹살 생고기 아시죠? 생고기가 얼어 있다면 딱 하고 부서지겠죠. 우리의 근육도 약간 탱탱하게 생고기처럼 있을 때 근육의 탄력이 올라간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혈액이 꼭 재분배되는 시간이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린다는 거 잊지 마셔서 꼭 부상 없는 러닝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이 체조는 제가 뭐 한국에 있을 때 스피드 체대 입시 학원이요. 저는 체대 입시 학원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습니다. 입시 컨설턴트랑 그 다음에 입시 지도, 운동 지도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배운 체조들, 그 다음에 스피드 스케이팅, 스쿼시, 수영, 뭐 다른 기타 체조, 육상 종목들 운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필요한 러닝에 필요한 것들만 체조를 한번 뽑아서 만들어 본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부상 없이 행복하고 안전한 러닝 하시기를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당신의 러닝을 디자인하는 러닝 디자이너 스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